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가더라 루치아노 보체티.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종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스티비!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헐리우드 무비 스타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랑새 항상 노래를 불렀지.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노래 따라 부르면서 박수도 치면서 발도 구르면서 신나게 놀아봅시다. Let's go! Family! Family! Knife! Knife! Music! Music! Family! Family! Knife! Knife! Music! Music! Family! Family! Knife! Knife! Music! 아, 너무 사랑스럽네. 그럼 빠르게 Let's go! Family! Knife! Music! Family! Knife! Music! Family! Knife! Music! Family! Knife! Music! 여러분들만 Family! Music! 한 번 더!
보고 싶었어요.
이 장면의 목적이 뭐야?
Family가 돼서 하나가 다 같이 되는 거야. 여러분 알겠어요? 네! 뭐라고요?
봐봐, 이렇게 정리가 안 되잖아.
하나 둘 셋 하면 하나가 되는 거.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한 다음에 넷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법칙이 있어. 하나 둘 셋 한 다음에 말을 하면 돼. 그냥 다음 숫자 안 돼. 그거 알면 너무 편할 거야.
되게 불편해. 가볼까? Family Knife Music Let's go! 똑바로 한번 올리브오일 Family 비즈니스
지씨가 정말 잘할 거예요.
파파 드디어 저질렀어요. 파파의 생존 방식. 그래서 모든 family 뉴욕 뉴저지 다 같이 불고기 속을 보냈지.
Let's go!
Yes, Papa, bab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were in my heart. 다 같이
Yes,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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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Yes, Papa, life in my hand. 점프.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Papa, yes, Papa.
오늘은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여러분 진짜 죄송합니다.
나도 같은 생각이거든? 만약에 사인 안 걸린 사람 억울하지 않아?
아폴로니아.
Melody in my heart, Apollonia, melody from my heart to you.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오케이. 여러분 정말 말은 100번 했다 내가.
이왕 욕먹는 거 짧은 거 선물 사오신대 어때? 할 거면 시간 없으니까 빨리 해.
선물 사올게요.
그럼 차라리 날 욕해!
가자.
여러분들 사오시면서 그냥 진짜 이렇게 줘버리네? 리우데자네이루 삼바 축제
어디로?
가셨어.
놀러 간 거잖아.
선물 많이 사오신대.
필요 없어.
넌 영화 배우가 될 거니까. 오는 길에 파리에 들러서 비싼 옷과 메이크업 세트 각종 보석 디자이너 슈즈 많이 많이 사오신대. 부티는 좋겠다.
가자.
파파는 잠깐 여행 가셨어.
또 어디로?
이번에 어디로?
거긴 알지.
메이플 시럽을 마셨어.
자,
쿠키도 마시고 산책도 가시고 캐나다 밴쿠버.
댄스 브레이크. 댄스 브레이크.
선물 많이 사오신대. 영화 배우가 될 거니까.
어떻게 알아?
영화 배우들은 처치하고 사온대. 부티는 좋겠다. 라라라라 좋겠다. 진짜 진짜 좋겠다.
예!
와!
고마워요, 여러분.
고마워요. 또 만나요. 안녕.
아폴로니아.